안녕하십니까. GB스터디 길벗아카데미 수학과 강사 김창수입니다. 네, 오늘 설명할 문제는 중3 원주각 관련 문제입니다. 문제 먼저 살펴보시겠습니다. 네. 원 밖에 한 점 P가 있고요. 거기서 두 직선을 그었을 때에 생기는 이 현의 길이 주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끼인 각과 P에서부터 B까지의 거리, 이렇게 세 개의 선분의 길이가 주어져 있습니다. 그랬을 때 원의 넓이를 구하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문제 해결의 전체적인 흐름을 살펴보면요. D에서 B까지 선분을 그었을 때 각 PBD가 90도임을 밝히고, 그래서 DBA가 각이 90도이기 때문에 D에서 A까지 그은 선분이 중심, 원의 중심을 지난다 라는 것을 이용을 해서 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는 흐름으로 문제가 해결이 되겠습니다. 예. 체크포인트 먼저 잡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체크포인트는 네, 중3 90점 이상의 학생을 대상으로 설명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 체크포인트는 원에서 호 AB가 있을 때 호 AB를 공유하는 모든 원주각의 크기가 모두 동일합니다. 두 번째 체크포인트는 지름이 있을 때 중심각의 크기가 180도이기 때문에 이렇게 형성되는 원주각의 크기는, 조성희 선생님 도와주십시오. <laughs> 네. 예, 감사합니다. 여기는 90도가 되겠습니다. 네. 크게 이 두 가지 정도만 잡고 문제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점 D와 B를 점 B와 D를 잇는 보조선을 긋고 C와 A를 잇는 보조선을 그었을 때 호 CB를 공유하는 원주각 이 두 부분이 각의 크기가 같습니다. 따라서 삼각형 PBD와 삼각형 PCA가 닮은 삼각형입니다. AA 닮음이죠. 이건 중학교 2학년 과정이기 때문에 따로 체크포인트는 잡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의 길이를 X라고 뒀을 때 다음과 같은 비례식이 성립합니다. 여기서 여기까지가 18이고요. 했을 때에 PB 할 때 P에서 D까지 X 플러스 7 이러한 비례식이 성립을 합니다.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은 같기 때문에 이 식을 써서 계산을 하면 x의 값은 9가 나옵니다. 그래서 선분 PD가 16이기 때문에 삼각형 PBD를 관찰을 해보면 그러니까 1대 2의 선분 비율이 성립을 합니다. 따라서 여기는 1대 2대 루트 3인 특수각 비율이 성립을 하기 때문에 이 각이 90도임을 알 수 있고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요 반대편도 90도이기 때문에 호 DA 이 부분의 원주각이므로 중심각은 180도가 돼야 돼서 선분 DA는 지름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노란 부분에 직각삼각형이 형성이 되기 때문에 피타고라스 정리를 사용을 하여 선분 DA의 길이를 구하면 먼저 BD의 길이를 구해야 되겠죠. BD의 길이는 1대 루트 3이 되어야 하므로 8루트 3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선분 BD의 길이가 8루트 3이고 선분 AB의 길이가 10인데 이 부분은 2라는 약수를 공유하고 있으므로 좀 계산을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 2를 따로 빼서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사용을 하면 4루트 3의 제곱은 48이 되고요. 그 다음에 5의 제곱은 25가 되어 2루트 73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름의 길이가 2루트 73이기 때문에 반지름 아래 길이가 아이고 루트 73이므로 원의 넓이는 73파이 제곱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예, 사실 이게 개념이 많이 섞인 건데 제가 90점 이상을 대상으로 삼았기 때문에 이 닮음이라든지 피타고라스 정리 그런 것은 따로 설명은 하진 않았고요. 예, 그래서 좀 등급이 점수대가 낮은 학생들한테는 그 부분도 좀 자세히 설명을 해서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난이도를 설정을 하면 그 닮음을 이용해서 이 부분의 길이를 이용하는 것도 아이들이 이제 쉽게 찾기가 힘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이 일단 얘기를 하면 간단하지만 여기가 1대2의 비율이 성립을 해서 이쪽이 90도라는 걸 알아내는 게 실질적으로 아이들한테 그렇게 쉽게 보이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난이도는 제가 5분의 4 정도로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출제 빈도는요, 그 교육과정에서 원과 비례 부분이 빠졌기 때문에 사실상 원래는 이 부분에서 식이 성립이 되죠. 이렇게 곱한 것에 식이 성립이 되는데 그 부분이 빠졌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출제 빈도가 높지 않다고 생각이 되어서 빈도는 3.5 정도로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